여러분, 드디어 새만금 개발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이 무려 이천백삼십삼억 원, 올해보다 칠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한 규모로 편성되었다는 소식인데요. 이제 새만금이 본격적으로 재생에너지 허브이자 SOC 조기 완성의 무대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사업은 바로 RE100 산업단지 조성입니다. 국내 최초의 스마트그린 국가산업단지에 들어서는 통합관제센터가 내년에 완공되면 재생에너지 공급과 효율적인 관리의 중심지가 될 전망입니다. 올해보다 늘어난 백이십억 원이 투입되며 새만금은 글로벌 친환경 산업단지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차전지 특화단지 전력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개폐소 대신 변전소 설치로 계획이 수정됐습니다. 비록 예산은 다소 줄어들었지만 이는 중장기 전략에 따른 조정일 뿐 새만금은 에너지 중심지로 나아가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도로 등 사회기반 시설 투자 확대입니다. 새만금 이 권역 삼 권역을 연결하는 지역 간 연결도로 건설 사업 예산은 사백이억 원에서 무려 천육백삼십억 원, 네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이천삼십 년 개통을 목표로 이제는 말이 아닌 실행 단계에 들어선 것이죠. 또한 내부 간선도로의 마지막 퍼즐, 남북 삼축도로 건설도 본격 협의에 들어갔습니다. 총 이십일 점 육 킬로미터, 총 사업비 약 일조 삼천구백사십이억 원 규모의 초대형 프로젝트로 완공되면 새만금 개발의 동맥이 열리게 됩니다. 김의겸 새만금개발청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만금이 재생에너지의 중심지로 도약할 수 있도록 속도를 내겠다. 이제 새만금은 단순한 개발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 에너지와 산업을 이끄는 심장부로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새만금의 이 변화 어떻게 보시나요? 앞으로 더 많은 소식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